자, 오피서 스킬이 어떻게 바뀌었냐? 그건 모르겠고요. 님들이 알아서 보세요. 가자. 어, 어 지금 결투 상태인 거지? 아, 지금 공격력 이만큼 증가했다는 거지? 영구적인가 이거? 내가 분명 업데이트 리뷰 영상 올렸는데. 석양이 진다. 땅땅땅땅 빠라라라랑. 데미지가 올라간 거 맞아 이거? 뭐 체감이 전혀 안 되네. 아, 이거 정확도 이거 미친. 어, 갑자기 꺼진. 아, 이거 계속 못 죽이면 아 꺼지네. 오케이 오케이. 땅땅땅땅. 어, 그래도 사십팔 데미지 들어오죠 정수학 반지로. 무빙. 아, 좀 조금 집중해볼게요. 구, 아, 십 올랐다. 지금 일 올랐다. 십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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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올랐다. 요 스택마다 올라가는 거지? 아야. 자, 이런 거 상남자 특 이런 거 바로 들어가줘야 돼. 무빙으로 피하면 되잖아. 무빙으로. 무빙으로 피해주고. 무빙. 무. 야, 이건 무빙이 안 돼요 님들. 이거 님들이 해보셈. 이건 무빙이 안 돼. 피해주고. 아니 씨벌. 아, 광전사처럼 하고 있어 그런가? 아니 아니, 오피서는 이렇게 해야 돼. 터보의 총잡이 느낌으로. 안 되겠다. 나도 더럽게 한다 이러면. 나도 이런 원소효과 떡칠해. 실력 논란 이러지 마시고 보여줄게요 여기서. 아, 좆됐다. 어, 뭐야 이거? 어? 이거 스킬이 여섯 개까지 차네? 우와, 원래 세 개였거든요? 아니 뭐야 이 개 같은 거. 저거 저건 부서져야지. 저거 총으로 여섯 발을 쐈는데 저거. 자, 가보자. 어, 안 아파. 무빙. 어, 죽어. 안 되겠다. 에, 죽어줘. 뾰. 아, 나 맞았어. 이제 그래서 백 스택 돼간다 저거. 적 죽이는 거. 아니 이거 생각보다 왜 이상하게 날아가냐 총이? 뭐야 이거 어떻게 피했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안 날아가. 거봐 거봐, 이게 뭐야? 돌아가면서 해서 그런가 내가? 돌아갈 때? 그런 거 같기도. 내가 잘못했다 이건. 하늘 너무 못 써. 어, 나이스 공속. 공속 지금 커피 두 잔 마셨어요 저. 지금 카페인 중독 지금 완전. 피해주고. 자, 죽어주시고. 아, 이게 탄이 너무 커서 안 좋아 이게. 거봐 거봐, 계속 튕긴다니까. 탄 튕겨서 이게. 아이고 잠깐만. 나이스, 좋아요. 침착하면 어디서든 잘 살아남을 수 있어. 드브 독 드브 드브지 드브. 어? 이거에서 스킬 데미지 올려주고 무빙 쳐주고. 아니 이걸 왜 맞아? 와 진짜 이거 렉 떠서 그런 겁니다 여러분들. 렉 떠서 제가 못한 게. 님님님님 너 일로 와. <laughs> 왜 어디서 기어들어가. 야!
돈, 돈 쓰긴 좀 아깝지? 같이 광고 좀 보자 얘들아. 와, 냥코 대전쟁. 아우 씨. 아! 너 일로 와. <laughs> 끌어내리기 이 새끼야. 야, 슈퍼 사건이 이럴 땐 좋아. 야, 여기서 죽으면 말 안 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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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우스의 번개 이득. 아, 메이드 누나 보러 왔습니다 사실.
이거나 먹어라.
차를 주신다니. 어이구, 꿀꺽꿀꺽. 까비. 근데 체력 먹긴 했어야 됐어. 얘들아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들어가지마 들어가지마 들어가. 어허, 멈춰. 어, 멈. 아, 아, 무기 좀 주면 안 될까? 아, 아. 다다다다다당. 와, 이거 같이 맞추면 데미지 말이 안 됐대. 그치 그치, 봤지 맞지. 같이 맞춘 거 지금 말이 안 돼. 바로 컷. 방패? 아, 하남자처럼? 어, 하남자 맞긴 하지 내가 또. 어, 또 또 저에게 기회를 주시는군요. 스킬 데미지, 스킬 데미지, 스킬 데미지, 스킬 데미지, 스킬 데미지.
응, 아니야.
오, 잠깐만, 스킬 데미지 이거? 야, 내려왔네. 어, 누구, 너 왜 데미지 안, 안 늘었나? 어, 조금 조금 너무하신데? 아, 좀 서운하다. 안돼, 이거 내가 버프를 조금 떡칠한 거 같기도 하지만 그래도 괜찮은데? 아, 쓸만하네. 예전에 비해 훨씬 좋아졌어 얘가. 예전엔 개똥꾸대기 오피서 사람 새끼도 아니었어 얘는. 버프 해준 게 어디냐? 이, 삼 스킬 다 버프 해줬는데. 우리 오피서도 이제 사람이 됐어요. 예? 다시 창고로라니. 아, 좋아졌어. 많이 좋아졌어. 왜 그래. 자, 오늘 오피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괜찮네요 여러분들. 한번 써보세요. 옆바.